안녕하세요. 오늘은 단 한 가지만 시도를 할 건데요. 바로 우리의 지갑에 원화를 돈을 넣어봅시다. 방법은 아무래도 한국에서는 바로 카드 입금이 안 되다 보니까 업비트랑 빗썸에서 우회를 해야 됩니다. 우회라고 하면 또 불법인 것 같지만 불법은 아니고요. 방법은 먼저 업비트나 빗썸에 돈을 넣습니다. 이체하실 돈을 넣어주시고요. 지금 로그인을 해줬습니다. 먼저 입출금 들어가시면 되고요. 입출금 들어가셔서 저는 이미 입금을 해둔 상태라서 그냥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리플로 보내신다 하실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예전에 입금했던 돈들입니다. 많이도 했네요. 자, 리플에서 전에 보여드렸을 때 이걸 사용했었는데요. 입출금 들어가시고 출금, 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바이낸스로 보내는 게 있고, 첫 번째 바이낸스로 보내기. 해외 거래소는 아무거나 상관이 없어요. 바로 지갑으로 보내기. 사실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지갑으로 보내실 때는 얘네들이 계정이 있죠. 지원을 하는 걸로 보내야 되거든요. 네, 어제 만든 계정으로 와줬고 이더리움으로 보내셔도 되고요. 먼저 네트워크 추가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메타마스크 켜주시고 이 상단에 이더리움 mainnet으로 되어 있을 확률이 큽니다. 이걸 눌러주시고 네트워크 추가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사이트로 들어가지죠. 그래서 이것들 다 추가해 주셔도 되고 필요하신 것만 해주셔도 됩니다. 일단 바이낸스 넣어줄게요. 바이낸스 그리고 해지해주고 또 추가, 폴리곤 승인 추가 완료. 또 와서 네트워크 추가, 베이스. 네, 베이스까지만 해주겠습니다. 다시 업비트로 와줬습니다. 자, 위에 있는 여러분들이 넣으실 걸 이제 선택을 하셔야 돼요. 자, 보시면 이더리움 mainnet이 있고 리니아는 제외할게요. 바이낸스, BNB코인, 폴리곤 mainnet, 베이스가 필요합니다. 자, 여기 있는 이름대로 가스비를 내게 되는데요. 이 가스비는 수수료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은행에서는 한 하루에 10번은 무료로 수수료 없이 보낼 수 있잖아요. 하지만 그 수수료 개념이 얘네는 탈중앙화된 상태라서 우리가 직접 내게 됩니다. 몇 달 전에는 제가 바이낸스 코인으로 많이 구매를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더리움 밈코인이 더 핫하니까 이더리움으로 보내셔도 되고요. 하지만 이더리움 mainnet의 문제점이라 하면 가스비가 좀 큽니다. 바이낸스 체인은 업비트에는 BNB 코인이 없어서 제외하고 베이스 mainnet은 이더리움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더리움에서 파생된 레이어 2, 이더리움 mainnet이 있고 그 안에 베이스 mainnet이 생성된 형태입니다. 그래서 얘도 이더리움이 기본 토큰이에요. 가스비를 이더리움을 낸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는 BNB가 가장 무난한데 폴리곤하고 BNB인데 BNB로 보내기에는 얘는 좀 느려요. 그래서 선택하는 거는 여기는 무시하시고 리플이나 트론을 사용합니다. 리플 구매하신 다음에 출금, 출금 주의사항 확인하시고요. 여기서 최대 해주시고 다음 출금 신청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런데 문제점은 바이낸스로 보내야 되잖아요. 아니면 해외 거래소로 보내게 되는데 바이낸스에서 이 리플 주소가 새롭게 업데이트가 됐나봐요. 그래서 제가 전에 입금을 받을 일이 있었는데 오류가 있어서 지금 정정 신청해놨고 아직까지 돈을 리플을 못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트론이나 그 이유가 리플은 계좌 주소가 있고 destination인가요? Destination인가? 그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둘 중 하나만 틀려도 돈이 날아가는데 이게 업데이트가 되면서 오류가 있는 건지 좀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BNB로 보낼 때는 리플 말고 트론으로 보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트론이 빠르거든요. 그리고 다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이번에는 지갑으로 바로 보내기. 저는 지갑으로 바로 보낼 때는 대부분 팬텀 지갑으로 보내는데요. 자, 여기서는 보이시죠? 일단 솔라나랑 다 합쳐져 있습니다. 여기는 다 합쳐져 있으니까 따로 네트워크를 변경할 일이 없어요. 아래로 내리셔서 솔라나 받기 QR이 뜨죠. 이 QR을 복사해 주시던가 이 계정 이걸 복사, 주소를 복사해 주시고 솔라나에서 토큰 구매해 주시고 출금. 자, 출금 주의사항 안내 확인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일반 출금에서 선택을 해주시고 출금 신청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 솔라나가 없는 상태여서 개인 지갑에서 솔라나로 다시 돈을 넣은 다음에 네, 영상 찍으려고 바이낸스의 개인 지갑에 있던 돈을 업비트로 옮겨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업비트나 빗썸에 돈을 입금하시고 24시간 동안 원화 입금 락이 걸리잖아요. 출금 락이 걸리잖아요. 그 시간이 지나면 솔라나나 리플이나 트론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이번에는 팬텀에다가 돈을 옮길 거니까 솔라나로 진행합니다. 솔라나 구매한 걸 최대로 해주시면 돼요. 얘네들이 업비트는 편한 게 총 출금에서 수수료 포함해서 알아서 이렇게 계산을 해줍니다. 아주 편하죠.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얘네들이 수수료가 꽤 세 보이죠? 아까 22,000원이었는데 3,000원 정도 빠져나갔잖아요. 그래서 너무 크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금액에 따라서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그냥 가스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트워크 비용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얼마가 되든 수수료는 그대로거든요. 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네, 예를 들어서 0.1개를 해도 똑같죠. 0.01개도 똑같고 2도 똑같고 3도 똑같습니다. 전부 다 동일해요. 그래서 소액을 넣으면 수수료 비중이 크지만 한 10만원어치 넣으면 3,000원 내고 가는 거니까 그럭저럭한 수치입니다. 얼마가 되든 수수료는 똑같다. 한 개여도 16개여도 뭐 몇백억 개여도 수수료는 똑같습니다.
출금 신청해주고요. 한번 읽어주세요. 네트워크가 동일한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솔라나는 솔라나 네트워크로 보내야 됩니다. 하지만 팬텀 아직까지 어려운 개념이니까 그냥 솔라나 팬텀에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솔라나가 맞는지 주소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업비트에서도 많이 문의가 오니까 저렇게 작성해 뒀습니다. 팬텀에 들어가셔서 위에 계정 눌러주시면 솔라나 주소가 있습니다. 솔라나 주소 눌러주세요. 이더리움하고 폴리곤, 비트코인은 클릭해 주시면 안 됩니다. 솔라나 주소로 선택해 주시고 아래에다가 계정에 메모도 할 수 있습니다. 어디 어디 거다 뭐 이런 걸로 해줄 수 있고요. 저는 알트타임즈 같이 알아보자 라고 저장을 해둘게요. 자, 출금 신청해 줍니다. 네, 한 번씩 읽어주세요. 중요한 거거든요. 사기당할 때도 이런 것들 봐야 되고요. 타인으로부터 이 채널 인증 요구 받으셨나요? 아, 영상에서 제가 요구를 한 거 아니니까 괜찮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네, 그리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이버하고 카카오톡 인증이 있어요. 저는 카카오톡으로 하는데 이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새롭게 인증해서 연동이나 설정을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저랑은 다르게 나올 수 있는데 그거는 업비트나 빗썸에서 안내하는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핸드폰으로 인증을 해줬고요. 신청이 정상적으로 완료되었다 확인해주세요. 자, 이러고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지금 주소로 간 게 확인이 되고 출금 진행 중이라서 시간이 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좀 기다려주시면 돼요. 솔라나가 빠르다곤 해도 리플이나 트론처럼 빠르진 않아요. 이더리움이 한 20시간 걸릴 거를 솔라나는 1시간 이내, 20분 이내 이런 식이라서 그냥 넉넉하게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게 너무 느리다 싶으시면 바이낸스로 리플이나 트론 보내셔서 BNB 코인으로 바꾸시고 거기서 솔라나 구매하셔서 옮기시던가 하는 방법이 있는데 뭐 그게 그거니까 그냥 기다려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기다려주시면 출금 완료가 되고요. 팬텀 지갑으로 들어가 보시면 나올 겁니다. 0이었던 게 14불 됐죠. 0.81 솔라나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왔으면 맞게 된 거고요. 만약에 불안하시다 하시면 다 넣지 마시고 정말 소액만 0.01 솔라나만 보내보시고 제대로 들어가면 똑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더리움하고 비트코인, 폴리곤도 그렇게 넣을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원화 입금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좀 원화 입금이라긴 좀 애매하긴 하지만 또 너무 딥하게 들어가면 이해하시기 어려우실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다음 영상은 바이낸스로 보내기를 할지, 네트워크가 어떤 식으로 바뀌고 있는지 지갑과 네트워크에 대한 상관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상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채널 들어가셔서 동영상 확인하시고 이벤트 참여하세요. 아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는 지금 제가 말하는 거 끝나는 순간에 뒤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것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